안녕하십니까. 저는 해남에 자리잡고 있는 해남 OK부동산 대표 김용인입니다. 앞으로 저는 여러분과 신의와 성실, 책임 중개를 모토로 해서 여러분과 만나고자 합니다. 본 방송을 보시고 궁금하시거나 의심스러운 사항이 있으시면 시간에 관계없이 전화를 주신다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농가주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본 농가주택은 해남군 황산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마을 진입로인데요. 상당히 좋습니다. 어떤 뭐 차도 다 다닐 수 있을 만큼의 교통이 좋아요. 예, 집으로 가는 진입로인데요. 지금 옛날 집 그 마루를 저렇게 다 그 주변을 저렇게 다 지금 광목으로 해서 막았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좋더라고요. 들어가서 보니까 단열도 되고 또 다용도실 가지고 활용도 잘 하고 계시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좋습니다. 이렇게 활용하고 계시더라고요. 다용도실로. 근데 오시는 분에 따라서 뭐 쓰는 용도는 다르겠습니다만은 이제 여기 주인 아주머니가 서예를 하고 계셔서 그러니까 손님방입니다. 손님방. 약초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라 여기는 안방. 여기는 이제 건축 면적이 빠져 있는데 좀 다용도실로 잘 만들어 놓으시더라고요. 드레스룸으로 참 좋더라고요. 여기도 이제 건축 면적은 빠져 있습니다. 주방입니다. 주방. 주방이 상당히 커요. 이게 이제 화장실. 세탁기도 넣고 쓰시고 여러 가지 쓰고 계십니다만 주 목적은 화장실이죠. 네, 다용도실.
다용도실이라고 투라고 해놨는데 창고라고 할 수도 있고 뭐 다용도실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지금 내역서와 같습니다. 위치는 해남군 황산면에 있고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이고 그리고 대지가 87.7평, 연면적이 7.7평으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훨씬 큽니다. 실면적은 다용도실 크게 보면 4개라고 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와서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큽니다. 노인들 살기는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집은 새양집이고 기름 보일러고 상수도고 또 매매가 3,500만 원인데 중요한 것이 건축물 대장은 있는 등기가 없어요. 그리고 여기서 해남 농가주택에서 해남 군청까지 거리가 약 15km, 시간도 차로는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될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황산 면사무소까지 농가주택에서 황산 면사무소까지는 한 2분 거리 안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. 앞으로는 더 좋은 상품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본 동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도할 물건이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매도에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으로 부탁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